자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한 크신 능력으로 역사하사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죄를 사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보잘것, 보잘것도 없고 너무나 나약하고 의지도 박약하여 죄와 허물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때를 따라서 교회로 부르시고 복음을 듣고 거듭나게 하시며 주님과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게 하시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에 의지하여 담대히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오니 우리의 찬양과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가르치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 가운데 잘 드러내기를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는 살아있는 교회, 그 말씀을 듣고 날로 변화되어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또한 그 말씀 중심의 삶을 통해 덕을 세우는 교회들이 되어 하나님 기뻐 받으시며 하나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참된 교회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저희 숭신교회도 세워진 목적을 따라 잘 순종하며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옵시고, 지금 이 시대의 현실을 잘 분별하여 준비하는 교회이길 소망합니다. 또한 목회자들이 더욱 기도에 힘쓰게 하시고 성경에서 길을 찾고자 애쓰게 하시며 온 성도들은 하나 되어 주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모함으로 다 함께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덕을 세우는 자리에 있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지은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삶을 돌아볼 때 지은 죄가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회개할 마음을 주시고 그 죄를 회개케 하사 돌아서게 하시되 또다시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마귀의 시험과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시험 당할 때에 잘 견디고 인내하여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믿음 있게 하옵소서. 원하옵기는 이 모든 시험과 미혹으로부터 피할 길을 열어주사 하나님 날개 아래 그 평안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매 순간 선택과 그 결과에 따른 삶을 살아가야 하기에 저희가 그 순간순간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길을 찾게 하옵소서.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능력을 더하여 주사 헛된 길로 빠지는 어리석고 미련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고, 정욕에 사로잡혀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 아시안게임을 통해 온 국민이 스포츠로 하나 되어 응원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 나라 선수들이 국위선양을 위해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최선을 다해 선의의 경쟁을 하여 그동안의 땀과 노력에 대한 결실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노력에 대한 대가가 있던 없던 이들의 노고에 아낌없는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오니 고된 훈련과 시합으로 지친 이들에게 결실에 대한 기쁨도 달콤한 휴식으로 인한 평안도 마음껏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오늘 오후부터 내일까지 종교인 수련회를 계획하여 출발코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수련회를 개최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몇 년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시간을 지나서 다시 새롭게 다짐하고 결단해서 시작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수련회를 통해 저희 교회가 다시 교회의 사명을 일깨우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얼마 남지 않은 올해를 뒤돌아보고 내년을 계획하는 귀한 수련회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또한 안전사고 없는 건강하고 즐거운 수련회 되게 하옵시고 참석 여부에 관계없이 한마음 한뜻으로 수련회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아울러 수련회가 마친 다음날부터 부와 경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종교인 기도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련회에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많은 성도들이 참석하여 더 큰 은혜를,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옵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섬김과 봉사로 충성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하고 시급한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속히 응답받는 은혜를 누리기를 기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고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진리의 말씀만을 가감없이 담대히 선포케 하옵시고 그 말씀에 권위와 능력과 울림이 있어 듣는 자나 전하는 자 모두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와 간구가 성령 안에서 드려지길 원하옵고 자비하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